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드디어 나왔습니다. 솔리드 브이원. 자, 보시면은 일반 솔리드, 네, 일반 등급의 솔리드 브이원이랑 그 옆에 보이시는 이제 레어 등급인 아이언 솔리드 브이원이 있는데, 자, 오늘은 이제 레어 등급인 아이언 솔리드 브이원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김새는 일단 기존 솔리드의 특징들을 이제 잘 가져온 것 같습니다. 일단 몸싸움도 엄청 세 보이고, 자, 일단 이제 이거 레어 등급 all rare parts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수치가 보시면은 어 이제 천 넘는 게 또 보이지 많이? 개충도 오백칠십이면 네, 좋은 편이고, 자, 요거 전반적인 성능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백삼십 중반대 같은데? 오, 이 순간부터도 뭔가 다른데 이거? 오, 이거? 자, 일단은 백삼십 한 초중반 정도 되죠 계속? 자, 감속은 뭐 다른 거, 예, 불코랑 썬더버스트랑 비슷한 백삼십 초중반입니다. 자, 안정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순간부터 멋있다 이거. 아유, 안정성 아주 좋습니다. 예, 차가 전혀 안 뜨죠? 일단 감이 <laughs> 그냥, 그냥 솔리드 감이 딱 느껴지는데? 그냥 솔리드예요, 솔리드. 그 솔리드 특유의 감이 있죠? 예, 그냥 그거입니다, 그거. 약간 딱딱한 느낌? 예, 하여튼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접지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기가 막히고만 딱 봐도. 자, 와, 접지력 미쳤습니다. 엄청나게 좋습니다.
와, 이것도 기가 막힙니다. 왜요? 와, 이거 몸싸움도 엄청나게 셀 것 같은데? 이게 솔리드 특성상 몸싸움이, 예, 정말 정말 몸싸움 하나로 이제 유명한 카트바디라서 이거 몸싸움도 분명히 셀 것 같아요. 자, 이런 데서도 엄청나게 좋죠? 예, 차가 그냥 전혀 안 떠요. 차 자체가 되게 무거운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기본적인 최고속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이. 자, 참고로 썬더버스트 그리고 블랙 코튼도, 예, 기본적인 최고속도는 삼백이. 예, 서로 이제 동일합니다. 자, 이번에는 부스터 플러스 익시드 최고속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길게 나가는 거 보니까 L타입인데, 자, 같은 L타입 블랙 코튼이랑 비교해보시면은, 예, 블랙 코튼이 이제 같은 L타입인데 삼백십구까지 뜹니다. 최고속도가. 그런데 보시면은 삼백이십일까지 뜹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레어 기본 엔진이 달려 있어가지고, 예, 뭐 가속력의 측면에서, 예, 천이십이 찍히고 있죠. 뭐 블랙 코튼은 요거는 이제 일반 엔진 팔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도 뭐 구백팔십 정도, 예, 여기서 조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자, 빌리지 고가 질주 간단하게 한번 달려볼게요.
근데 생각보다 뭐 그렇게까지 빠른 느낌은 안 들어요. 예, <laughs> 일단 뭐 몇 판 타봐야 알겠지만은 뭐 기록대도 일단은 나쁘게 나오진 않아요. 자, 이제 탄력도, 예, 어느 정도 있는지 빌리지 운명의 다리도 간단하게 한번 달려볼게요. 어, 탄력도 근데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나쁘진 않아요. 보시면은 빨리빨리 돌아가죠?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근데 그렇게 좋다고도 안 느껴지고 그냥 무난한 편? 근데 확실히 L타입이 일단 멀티에서는 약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전혀. 이거 레어 등급 좋네. 자, 일단 뭐 기본적인 성능은 뭐 블랙 코튼보다는 약간, 예, 정말 약간 더 좋은 것 같고, 자, 이번에 이거 보시면은 많이 바뀌었는데, 일단은, 예, 도중에 원래 기간제를 도중에 줬거든요, 이게. 중간 중간 보시면은 기간제는 원래 줬는데, 자, 아이언 솔리드 같은 경우에는 최종 보상으로만 얻을 수가 있어요. 예, 말 그대로 이제, 예, 바로 좀 타보고 싶다 그러면은 진짜 현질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질러야 돼요.
정말 큰 돈을 질러야 이거 탈 수가 있어가지고, 일단 일반 등급인 솔리드는 네, 중간에 그냥 기간제를 줍니다. 예, 초반에 보이시는 네, 솔리드 요거 바로 얻으셔가지고 탈 수가 있는데, 예, 요거는 좀 과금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 퀘스트를 통해서 그냥 천천히 얻으셔가지고 예, 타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네, 아이언 솔리드 타봤는데 일단 블랙 코튼보다 약간 더 좋습니다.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레어 파츠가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예, 그냥 근데 또 동일 파츠로 이제 동일 파츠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면은 또 약간 딸릴 수가 있어요. 블랙 코튼보다 확실히 좋다고는 말씀드리기가 이제 어렵습니다. 예, 그냥 파츠 빨이다. 그런데 일단은 파츠가 예, 다른 데서 구할 수가 없으니까 <laughs> 이렇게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솔리드 뭐 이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그렇게 크게 막 이렇게 좋다고도 예, 느끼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